남구앞산마을방송국 마음산책 옴니버스 시를 품다로 함께할 심관희입니다. 안녕하세요. 푸르름이 우거진 유월은 지방선거가 있었지요. 새롭게 당선된 단체장님, 기초의원님들, 지역민을 위하여 잘 살피시어 좀 더 나은 지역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면 좋겠다는 마음을 모두가 원하실 겁니다. 공리적이고 공정한 살림을 잘 부탁드립니다. 먼저 당선되신 모든 단체장님들과 모든 의원님들 축하드리면서 오늘은 축하 낭송으로 이기철 시인의 나무같은 사람 선물하겠습니다. 나무같은 사람, 이기철. 나무같은 사람 만나면 나도 나무가 되어 그의 곁에 서고 싶다. 그가 푸른 이파리로 흔들리면 나도 그의 이파리에 잠시 맺는 이슬이 되고 싶다. 그 둥치 땅 위에 세우고 그 잎새 하늘에 피워놓고도 제 모습 땅 속에 감추고 있는 뿌리 같은 사람 만나면 그의 안 보이는 마음속에 노을 같은 방 한 칸 지어 그와 하룻밤 자고 싶다. 햇빛 맑은 날 저자에 나가 비둘기처럼 어깨 여린 사람 만나면 수박색 속옷 한 벌 그에게 사주고 거의 버드나무잎 같은 미소 한번 바라보고 싶다. 갓 사온 시금치 타듬어 놓고 거울 앞에서 머리 빗는 시금치 같은 사람. 접으면 손수건 만하고 펼치면 노을만한 가슴 지닌 사람. 그가 오늘 걸어온 길 발에 맞는 편상화.
늦은 밤에 혼자서 엽록색 잉크를 찍어 편지 쓰는 사람. 그가 잠자리에 들 때 나는 혼자 불 켜진 방에 앉아 그의 치마 벗는 소리 듣고 싶다. 그래서 언제나 그 나무에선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고 홀로 서 있기보다 하늘과 땅과 주변과 어울리며 좋은 풍경을 만드는 데 일조하는 한 그루의 나무처럼 든든하고 믿음이 있는 단체장님들이 되시길 기원드립니다. 또 한편의 시를 소개하겠습니다. 소개할 시는 권대웅 시인의 휘어진 길 저쪽 함께하겠습니다. 휘어진 길 저쪽. 권대웅. 세월도 이사를 하는가 보다. 어쩔 수 없이 떠나야 할 시간과 공간을 챙겨. 기쁨과 슬픔, 떠나기 싫은 사랑마저도 챙겨 거대한 바퀴를 끌고 어디론가 세월도 이사를 하는가 보다. 어릴 적 내가 살던 동네 기억 속에는 아직도 솜틀 집이며 그 옆 이발소며 이빨을 뽑아 지붕 위로 던지던 기와의 너울들, 마당을 지나 아장아장 툇마루로 걸어오던 햇빛까지 눈에 선한데 정작 보이는 것은 다른 시간의 사람들 뿐. 저기 부엌이 있던 자리, 지금은 빌라가 들어선 자리. 그 이층 베란다쯤 다랑이 있던 자리. 엄마가 저녁밥 먹으라고 부르는 소리가 가슴에 초승달처럼 걸려있다. 엄마가 저녁밥 먹으라고 부르는 소리가 가슴에 초승달처럼 걸려있다.
몇 년 만에 아기를 업고 돌아온 고모와 고모를 향해 소리를 지르던 아버지는, 말없이 펌포질을 하던 할머니는 그 마당 그 식솔과 엄성들 그대로 끌고 모두 어디로 갔을까? 바쁜 일상을 살다가 어느 날 고향이 그리워 가보면 변해버린 모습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도 느끼는 공감되는 시로 다가올 겁니다. 세월도 이사를 가는가 보다. 어느 가슴엔들 시가 꽃이 피지 않겠습니까? 휘어진 길이 그리운 시간이기도 합니다. 시를 노래하는 시를품다 진행의 심관희였습니다. 다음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청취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